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 무진의 지체들이 모두 모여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오니 하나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영하 십 도가 넘는 맹추위 속에서도 저희들이 무사히 버텨내고 오늘 주일을 성수할 수 있게 보살펴 주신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영하의 맹추위만큼이나 저희들의 삶은 어렵습니다. 북극에서 불어오는 한파보다 저희가 처한 경제적 한파는 더 차갑고, 지난번 내린 눈폭탄보다 가스값, 전기료 등 공공요금은 저희의 삶에 더 큰 폭탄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원자재값 폭등으로 힘들고 높아지는 이자에 빚 있는 사람들은 하루하루 버텨내기도 힘듭니다. 저희들이 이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는 것은 곧 찾아올 봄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힘든 시기를 우리 모두 잘 헤쳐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이 새로 시작된다고 설레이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의 첫 달이 끝나갑니다. 첫 달의 마지막 주일에 다시 다짐해 봅니다. 아직 남은 열한 달은 더욱 열심히, 더욱 성실히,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들 이웃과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와 독감의 엔데믹 상황에서도 우리들이 안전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스값, 기름값, 전기료 걱정 없이 최소한의 생존권은 보장되는 나라, 아이들이 마음껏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 외국인들이 차별받지 않는 나라, 있는 자와 없는 자가 평등하고 법으로 보호받는 나라, 정치하는 사람들이 주권자의 뜻을 받드는 나라, 동력, 북녘 동포들과 화합하는 나라, 그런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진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무진의 연로한 지체들이 건강을 돌봐 주시옵소서. 늘 강건하게 하시고 매주 교회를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무진교회 학교를 축복하시고 아이들은 줄어들었지만 더욱 열심을 내서 아이들의 신앙이 커갈 수 있게 저희 무진 지체 모두가 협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시는 교사들에게도 하나님의 상급을 내려주시옵소서.
성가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성가대원 모두의 노고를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상급이 성가대원들 모두에게 돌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히 성가대의 지휘자님과 새로운 반주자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새로 임명된 신입 집사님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고 무진교회의 주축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가족반, 성경필사반, 성경통독반, 무진독서반, 남신도, 여신도의 모든 조직이 더욱 사랑하며 더욱 모이기를 힘쓰게 하옵소서. 무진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장관철 담임 목사님과 김승혜 사모님 두 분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그 가정에 위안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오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었다라는 제목으로 장관철 목사님 설교하실 때 우리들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결혼잔치 초대에 바로 응할 수 있는 지혜, 결혼잔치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자 될 준비를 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내글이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는 한 사람을 보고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한파 중에 날씨가 좋아서 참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삼한사온이라는 말이 이제 옛말이 된 듯하지요. 한파가 계속되고 또 올 겨울이 요즘 중에 가장 추운 겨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서민들 겨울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아, 뭐 가스비, 폭탄, 네, 난방비도 참 무서운 것 같은데요. 음, 아, 추위가 계속되고 있지만 건강 잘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이계양 장로님과 함께 제가 송순호 전도사님 심방하고 왔습니다. 아, 송순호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 한 구 년 동안 하시다가 여신도의 은퇴 여교역자들이 이렇게 숙소로 계시는 서울 베다니 집에서 생활하고 있어서 지난 여름에 들어가셨는데 못 가보다가 우리 장로님과 일월 십육일 날 다녀왔습니다. 어, 어, 베다니 방문기를 무진 오이코스에 우리 이계양 장로님께서 이번 주에 실어주셨고 다음 주까지 두 번에 걸쳐서 베다니 방문기 오이코스에 실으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 지난해 에, 여름에 배다니 집에서 생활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 당회에서 송순호 전도사님 그 복지금으로 오백만 원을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음, 오백만 원은 베다니 집 입주할 때 입주금입니다. 음, 그리고 작년 시월 이십삼일 주일에 우리 교우들께서 베다니 집을 위한 헌금을 백팔십삼만 원 해주셨습니다. 아, 그 베다니 집 헌금은 베다니 집을 후원하고 은퇴 여교역자들 식사 접대하고 왔습니다. 아, 지난번 베다니 집을 위해서 헌금해 주신 모든 교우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지난주에 에, 에, 송순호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감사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음, 교우들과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송순호 전도사님 편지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무진교회 장목사님 그리고 장로님들과 무진교회 교우 여러분, 송순호 전도사입니다. 아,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전해야 하지만 편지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생각지도 못했는데 지난 일월 십육일에 장목사님과 이계양 장로님께서 베다니 집에 다녀가셨습니다. 아, 찾아오신 것만도 송구한데 에, 저에게 무진교회에서 너무도 큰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무진교회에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에, 죄송하고 미안하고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 무진교회 교우들의 사랑에 사랑의 마음에 보답할 길이 없지만 주님께 무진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무진교회 당회와 교인들의 신앙생활과 건강, 또 자녀들의 앞길을 위해 매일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주님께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무진교회 신세 많이 졌습니다. 항상 들려오는 소식이 기쁘고 좋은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비오며 이렇게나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송순호 전도사 드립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송순호 전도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 살고 계시는 베다니 집과 그의 생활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특별히 우리 교우들과 함께 같이 지내셨지만 김종호 선생님, 이금자 권사님께 특별한 안부를 전합니다. 어, 우리 교회가 어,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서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교우들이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 연세가 많으신 연로한 교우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좀 관심을 갖고 더 기도하고, 어, 건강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못한 연로한 교우들을 위해서 꼭 교우들 주중에 전화라도 한 통씩 해주시면 좋겠다 부탁을 드립니다. 음. 아, 교회 공동체는 어, 세상의 혈연관계를 넘어서 또 세상의 어떤 음, 그 사회관계를 넘어서 신앙으로 하나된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못하지만 음, 세상의 수준들, 세상의 인간관계들을 넘어선 그 신앙의 관계로 서로 존중하고 기도하고 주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 곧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교회 공동체지만 신앙 공동체라고 말은 하지만 세상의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는 교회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는 각박해지고 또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곧 물질의 관계를 넘어서서 약한 사람들을 존중하고 또 연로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주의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기쁜 일이 있을 때 여는 것을 잔치라고 그러죠. 잔치는 기쁜 일이 있을 때 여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 의하면 잔치는 기쁜 일이 있을 때 음식을 차려놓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기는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결혼식, 어, 회갑, 칠순, 또 아이들의 돌, 이런 기쁜 일이 있을 때 사람을 초대해서 함께 그 기쁨을 나누는 일을 잔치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잔치 중에 잔치는 결혼 잔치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결혼 잔치로 비유해서 우리들에게 오늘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한 임금이 결혼 잔치를 엽니다. 혼인잔치, 아들 혼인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여기서 혼인잔치를 베푼 사람, 이 임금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혼인잔치 아들 신랑은 예수님을 뜻합니다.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과 축복의 결혼잔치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는 곧 결혼잔치처럼 복된, 함께 음식을 나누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는 이 잔치집 같은 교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걸 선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천국 백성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초대한 사람들을 데리러 갔던 종들이 있습니다. 이 종들은 구약의 예언자들을 뜻하고 가깝게는 마지막 예언자로 불렸던 세례 요한을 뜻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초청받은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했습니다. 결혼잔치에 오기를 싫어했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임금은 다시 잔치를 준비하고 종들을 보내어서 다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임금은 잔치를 적당히 준비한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얘기합니다. 살찐 소와 짐승을 잡고 잔치의 모든 것을 준비하고 다시 종들을 보내서 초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오지 않고 거들떠 보지도 않고 어떤 사람은 밭으로, 어떤 사람은 사업하러 떠났습니다. 거절하는 이유를 오 절을 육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육 절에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다. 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영, 이 신앙적으로는 영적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잔치, 구원의 초청을 등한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자신이 건강해지는 것, 다이어트 하는 데는 지극한 관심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살을 빼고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지는 미용에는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합니다. 남자들은 나이가 들면 머리가 나고 건강에 좋고 돈 버는 것에 대해 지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또 부모들은 대학에 합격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집을 구하고 많은 돈을 버는 일에 자녀들에게 지극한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내가 구원을 받는 것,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에는 밭을 사러 가고 자기 사업하러 간 사람처럼 무관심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임금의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은 천국보다는 지금 현실이 더 중요했습니다. 자기 밭에 가서 일해서 돈을 버는 일이 천국의 구원을 얻는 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사업 바빠서 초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생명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도 재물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초청하러 간 종들까지 어떤 사람은 모욕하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보통 잔치에 안 가면 그뿐인데 어떤 사람들은 초청하러 온 종들까지 죽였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을 핍박하고 세례 요한까지 죽였다는 의미입니다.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순교를 당한지 모릅니다.
임금은 종들을 모욕하고 죽인 자들을 군대를 보내서 진멸합니다. 그 동네를 불사릅니다. 이 불사르고 동네를 진멸했다고 하는 사실은 그 시대의 역사적 사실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인 후에 약 삼십 년 후, 삼십 한 육, 칠 년 후에 에이디 정확하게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진멸되고 곧 멸망해버립니다. 로마 군대 티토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비참한 패배와 살육을 당합니다. 마지막까지 항전했던 그 지역이 마사다라고 하는 지역인데, 마사다에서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들이 서로 죽이고 곧 이스라엘 나라는 곧 망해버리고 맙니다. 이 역사적 사실을 마태는 기억하고 있어서 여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대한 거부는 심판으로 나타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시간 주님의 초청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의 초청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그리하여 구원의 은혜를 힘입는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천국 초청에 거절하는 사람은 영원한 형벌과 심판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여 올 한 해 살아가는 무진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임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인잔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종들에게 혼인잔치를 올 수 있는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문을 개방하고 자격 없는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를 죽이자 그 이후에 그 구원의 문을 이방인에게 열었다는 소리입니다. 구절에 보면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십 절에 보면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는 이방인까지, 우리에게까지 곧 문을 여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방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기로 결단하면 이 구원은 이방인일지라도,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닐지라도 우리에게 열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좋은 직장일수록, 좋은 학교일수록 거기에 일원이 되기가, 들어가기가 자격과 곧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문은 건강한 자나 병든 자나 남자나 여자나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힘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값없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구원의 조건으로 우리 외적 조건을 묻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국 혼인잔치에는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와 창녀와 부자와 어린아이와 노인 모두까지 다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구원의 조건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오늘 성경에 의하면 예복을 입는 것이었습니다. 옷은 지금이나 예전이나 신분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군인은 군복을 입고 경찰관은 경찰복을 입듯이 유대사회에서 옷은 신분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하나의 증거였습니다. 남녀의 성별 구분도 옷으로 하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결혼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은 모두 주인이 제공하는 예복을 입고 참여해야 했다는 거예요. 주인이 준비한 예복을 입어야만 결혼식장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들었다 할지라도 예복을 입지 않았다면 오늘 성경에 보면 나중에 쫓겨난다는 거예요. 입지 않으면 바깥 어두운 데서 내던져진다고 얘기합니다. 바깥 어두운 데, 이건 지옥을 상징하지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인잔치에 사람들이 입는 이 예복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옷은 곧 주님의 옷, 의의 옷, 구원의 옷, 보혈의 옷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기억할 것은 그 주님의 옷과 의의 옷, 보혈의 옷, 구원의 옷을 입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입고 있던 우리의 옷을 벗어야 된다는 거예요. 입기 전에 벗어야 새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전에 입었던 옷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구습의 옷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옷, 불신앙의 옷, 욕심의 옷, 욕망의 옷, 게으른 습관의 옷을 벗어야만 곧 주님의 옷, 구원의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음 받아야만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죄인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온 것은 참 잘한 일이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주신 예복을 입지 않았다면 하나님 나라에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 죄인의 모습으로는 곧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